안녕하세요. Mac and Tip입니다. 이번에 macOS가 벤츄라로 업데이트되면서 가장 눈에 띄는 기능은 스테이지 매니저인 것 같습니다. 미션 컨트롤 같은 데스크탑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기능입니다. 맥북같이 모니터 화면이 크지 않은 환경에서 유용할 것 같습니다. 여러 개의 앱들이나 창들을 열어서 멀티태스킹을 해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미션 컨트롤을 열어보면 열 개의 창이 열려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 창들을 최소화시키고 다시 열고 하면서 작업하는 것이 매우 번거롭습니다. 컨트롤 센터로 가서 스테이지 매니저 기능을 켭니다. 현재 열려있는 창들이 종류별로 데스크탑 왼쪽에 정렬됩니다. 미션 컨트롤로 들어가 보면 창들은 그대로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왼쪽에 종류별로 모여있는 것들을 App Set이라고 불립니다. 한 번에 한 개의 App Set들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pp Set들은 한 개 앱의 여러 개의 창들입니다. 왼쪽의 App Set들을 항상 볼 필요는 없습니다. 현재 열려있는 창을 최대한 왼쪽으로 가져가면 App Set들이 사라지고 열려있는 창을 최대로 확대시킬 수도 있습니다. 포인터를 왼쪽으로 가져가면 다시 App Set들이 나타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는 왼쪽에 정렬된 App Set을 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습니다. 시스템 설정의 데스크탑 및 독으로 가서 스테이지 매니저를 선택한 후 최근 사용한 앱을 선택 해제하면 바탕화면에 아이템과 App Set이 사라지고 열려있는 App Set만 띄워집니다. 그러면 App Set이 안 보이게 되지만 마우스를 왼쪽 끝으로 가져가면 App Set이 나타납니다. 물론 앱을 보기 위해 기존의 방법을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키보드로 Command 플러스 탭을 사용하여 앱들을 선택할 수도 있고 아니면 도구에 열려있는 앱을 선택하면 됩니다. 왼쪽에 App Set도 보이고 바탕화면 아이템들도 사용하고 싶다면 시스템 설정에서 데스크탑 및 독에서 스테이지 매니저 선택 후 최근 사용 앱과 데스크탑 항목을 켜면 App Set이 열려있을 때도 데스크탑에 있는 아이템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App Set들이 꼭 같은 앱들로만 모일 필요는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텍스트 앱과 계산기 앱을 같이 묶어서 App Set으로 만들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앱을 띄운 후 다른 App Set에서 앱을 끌어와서 같이 띄우면 새로운 App Set을 만들 수 있습니다.
왼쪽에 나열된 app set들을 보면 그 app set들에 있는 앱들의 아이콘이 표시됩니다. 그리고 app set의 아이콘을 클릭하면 다른 app set에 열려있는 같은 앱을 포함해서 클릭한 앱의 모든 썸네일이 표시됩니다. 열려있는 앱들을 선택할 때 Command 플러스 탭으로 앱 스위처를 사용하든지 독에 있는 아이콘들을 사용하면 됩니다. 열린 app set들의 창들 간 이동은 Command 플러스 물결무늬 조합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App set들의 노란색 최소화 라디오 버튼을 클릭하면 같은 앱의 app set으로 최소화됩니다. 다시 확대하면 app set의 창이 하나씩 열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른 app set들을 선택하면 기존에 열려있던 앱은 이전에 모여있던 app set을 기억하고 있던 곳으로 최소화됩니다. 만약 app set에서 하나의 윈도우씩만 보고 싶다면 시스템 설정, 데스크탑 및 독에서 스테이지 매니저 중 응용 프로그램의 윈도우 보기에서 한 번에 하나씩을 선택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기능은 같은 앱의 app set에만 적용되고 다른 앱이 포함된 app set에는 적용이 안됩니다. 스테이지 매니저는 미션 컨트롤의 여러 데스크탑에도 각각 적용됩니다. Control Up으로 미션 컨트롤에 들어가서 다른 데스크탑을 만들고 앱들을 드래그해서 배정하면 스테이지 매니저가 같은 방식으로 실행됩니다. 컨트롤과 왼쪽 오른쪽 키로 이동하면서 똑같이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모니터가 여러 대 있어도 각각의 모니터에 적용됩니다. 스테이지 매니저는 쇼컷이 없으므로 자주 사용한다면 컨트롤 센터에서 메뉴바로 아이콘을 드래그해서 바로가기를 만들어 놓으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테이지 매니저는 멀티태스킹을 위한 기능이므로 자주 사용하지는 않지만 작은 모니터나 맥북 등 작은 화면에서 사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